나갔다 올 데가 없죠, 그렇죠? 앵콜, 어, 앵콜, 앵콜.
그러네요. 네, 여기 지구에 남은 마지막 장소니까 나갈 데가 없어요.
네네, 맞아요. 앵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앵콜곡은 어, 오늘 케라틴즈가 전기뱀장어 노래를 연주했던 것처럼 저희도 케라틴즈 노래를 연주하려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케라틴즈 기타리스트 백주인님을 무대로.
아, 어, 여기 숨어 있었네. 아, 기타 세팅 또 그 역시 그 진정한 기타리스트시다 보니까 꼭 본인 기타로 연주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하셔서 잠시 세팅을 네, 할게요. 그 들려드릴 곡의 케라틴즈 노래 제목은 어, 불꽃놀이라는 노래인데요. 어, <clears throat> 네?
발, 발음을 좀 제대로 해주세요. 발음을 좀 제대로 해주세요.
어, 너가 해봐.
불꽃놀이.
네, 맞습니다. 그 불꽃놀이라는 <laughs> 제목의 노래인데요. 그 원래도 뭐 어렴풋이 짐작했지만 정말 그 케라틴즈는 특히 그 보컬 이건창은 천재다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그 다른 부분보다 어떻게 이 가사를 다 외워서 부르는 거지? 이런 <laughs> 그, 그 케라틴즈의 가사 세계는 정말 그 뭐랄까요? 동서고금을 망라하는 우주 만물을 종합하는 그런 가사인데 그 가사들을 들으면서 전기뱀장어의 이 하잘것없는 가사들과 네, <laughs> 네, 농담이에요. 그 여튼 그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역할이 노래를 불러야 되니까 연습을 열심히 했는데 그 잘 안 외워지더라고요, 가사가.
네.
그 그래서 이렇게 <laughs> 컨닝 페이퍼로
케라틴즈의 노래를 소장하고 싶은 마음.
네, 너무 좋아해서 타투했어요.
네. 좋습니다. <laughs> 진짜 썼어요. 볼 수 있게.
네, 네, 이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기억나 있네요. 수사.
앞, 앞, 앞 글자들만 썼어요.
아, 네. 연상기억법으로. 괜찮겠어요? 우리 연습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 그 저도 그 이런저런 노래들을 커버도 해보고 많이 불러봤지만 이걸 외워서 부르는 것보다 스페인어로 된 노래를 부르는 게 더 쉽지 않을까 그런 <laughs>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케라틴즈가 오늘 비밀을 골랐지 않습니까? 전기뱀장어 노래 중에.
맞습니다.
비밀이 또 저희 노래 중에 가사 수가 적기로는 이제 거의 앞순위를 두 번째 정도 되는 거예요.
두, 두 번째, 두 번째. 수중부만 다.
그쵸, 그쵸.
네. 근데 진짜 어이없는 게 뭔지 아세요?
구조지식 일 등. 뭐예요?
그 아까 이제 케라틴즈 멤버들하고 같이 얘기하고 아 오늘 재밌겠다, 이따 뒤풀이도 하자 막 이런 얘기들 하면서 이제 그 건창 씨가 저한테 아 비밀 가사 외우는 거 너무 힘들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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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창이 별로 가사 진짜 별로 없어요.
<laughs> 멱살을
가사 여덟 줄, 네 줄, 여덟, 한, 한 대여섯 줄.
가사가 여덟 줄이잖아. 네, 물론 조금 헷갈릴 수는 있겠죠.
어. 근데 뭐 바꿔 불러도 잘 몰라요, 그 노래.
근데 이거는 앞 글자만 써도 여덟 줄이, 열여덟 줄이잖아요.
네.
그래서 아, 예, 여기 땀 때문에 약간 지워졌어요.
오늘 건투를 빌겠습니다.
네, 아, 주, 준비.
아, 은, 어.
네, 그 예슬 씨 이제 부탁인데요. 그 옆에 안경 좀 두고 가서.
그 오늘 많은 분들이 공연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저희는 오늘 아, 초대 손님이에요. 일종의 어, 케라틴즈 그리고 살롱 노마드가 이 공연 시리즈를 기획해서 앞으로 이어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맞, 맞죠?
네, 맞습니다.
그럼 그 Return to 그거는 계속 유지되는 거죠?
네, 저희가 혹시 예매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예매 페이지 들어가면은 볼륨 원이라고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른 멋진 밴드들과 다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또 하게 되면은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감사합니다.
소리 질러! 아, 그 마지막 곡으로 저희 함께 준비한 어, 불꽃놀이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 시리즈 공연 많이 관심 가지고 찾아주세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케라틴즈와 전기뱀장어였습니다. 기억나 지난밤 언덕에서 솟아오르던 관능과 환해의 우주선, 드는 마을이 보이는 언덕에서 둘러앉아 서로의 꿈을 확인하던 밤에.
창공의 오솔길로 데려가줘. 난 친구 없는 곳으로 이곳에 완벽한 여행은 없어. 숨에 먼지를 치운 자리에 깊은 어둠 속 하루를 건너내고 언제 꽃들과 함께 다시 피어나기를. 지친 욕심이 라라라라라 아무 망설임 없었던 그날을 기억해줘. 떠올려봐 네가 갖고 싶었던 마음 돌아올 거야 이제. 분명 다 지난 밤 언덕에서 서로가 갈등과 화해로 두고서 보이지 어디였는지 우리 함께 이 하늘을 보러 가지 않을래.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전기뱀장어와 케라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